다음은 오늘 아침 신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국제신문부터 만나보시죠. 코로나십구로 지역 아동센터가 휴관하면서 특히 저소득층 아이들에게 피해가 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부산 지역 아동센터 이백팔 곳은 부산의 코로나십구 첫 확진 환자가 나온 지난달 이십일일 이후 일제히 문을 닫았는데요. 부산 지역 아동센터에는 오천 명이 다니는 걸로 알려졌는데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가정에 남겨진 아이들도 그만큼 늘었다는 겁니다. 아동센터도 긴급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지만 이용자는 백팔십 명 정도로 보호자가 코로나십구 감염을 우려해 차라리 집에 두는 편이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다음 기사입니다. 금정구에서 마스크에 스티커를 붙이려고 관변단체 동원 시도까지 했다는 기사가 사회면에 실려 있습니다. 금정구는 주민들에게 마스크 육십일만 장을 나눠줄 계획이었는데 이 마스크에는 금정구가 최선을 다하겠다는 내용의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이를 두고 한시라도 빨리 마스크를 주민들에게 전달해야 하는 상황에서 생색내기용 행정에 배포만 늦어졌다는 지적입니다. 신문은 애초 관변단체까지 동원해 스티커 붙이기 작업을 시도하려 했지만 마스크 확보가 되지 않아 철회됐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부산일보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부산과 울산 근로자 오만 명이 휴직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부산과 울산에서 지난달 사일부터 이번 달 십일까지 고용유지지원금을 받으려고 휴업과 휴직 신고를 한 사업장은 천삼백여 곳에 달했는데요. 이들 사업장 고용 인원은 부산 구천 명, 울산 사만여 명에 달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일시 휴직자가 육십일만 팔천 명으로 전년 동기보다 이십구 점 팔 퍼센트 증가한 걸로 나타나 지역별 고용 쇼크가 본격화한 걸로 분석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기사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취업 준비생까지 덮쳤다는 기사인데요. 지난달 채용에 이만 팔천 명이 몰린 부산교통공사 공채 필기시험이 무기한 연기되면서 취업 준비생들의 속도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부산교통공사뿐만 아니라 한국철도공사, 한국관광공사 등 공기업과 공단의 시험 일정도 잇따라 연기됐고 한국공항공사 자회사 역시 면접시험을 무기한 연기하면서 청년뿐만 아니라 중장년층도 일자리 구하기가 막막해졌습니다. 지금까지 아침 신문 살펴봤습니다.